어, 언니다.
싫어. 전화할게.
누구냐 저 녀석.
누구라고 하면 알아요? 촌스럽게 클랙션 누르고 그래요. 쪽팔리게.
은진이 차에 있어. 은진이.
은진아, 내리자.
저 미성년자 아니에요.
그래도 여기 아직 한국이야. 이 환한 대낮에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많은데. 누구냐 그놈? 누구냐고?
별애 아니에요. 진짜 아니라니까? Just friend.
뭐? 아, 그저 친구 사이인데 그랬단 말이야?
장난 좀 친 거예요. 밴쿠버에서 같이 중학교 다닌 애라. 어휴, 적응한대. 왜 갑자기 관심이래요? 아빠 나한테 아무 관심 없었잖아.
내가 왜 너한테 관심이 없어? 아, 그동안이야 네 엄마가 아팠으니까 그랬지.
새엄마 아프기 전에 뭐 관심 있었던 것 같네요.
너 또 그 새엄마 소리. 너 은진이 앞에서도 그러는 거 아니야?
뭐가 어때서요? 은진이도 알 건 알아야죠.
이... 알아서 좋을 게 뭐 있어. 은진이 아직 어리고.
열네 살이면 다 컸지 뭐가 어려요? 그리고 요즘 애들 그런 거 신경도 안 써요. 애들이 얼마나 쿨한데. 부모가 이혼을 하든 재혼을 하든 부모 인생 부모 인생, 내 인생 내 인생. 심플해요 요즘 애들. 전화 받아야 돼요.
받아.
여보세요? 어, 나야 집이야. 왜? 음. <laughs> 아니야.